안녕하세요. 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빌게이츠가 인정한 백신개발사 유바이오로직스 주가 회복은 언제 될까요? 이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 기준으로 회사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년 전에 당기순이익과 현재 주가를 비교하는 trailing PER과 1년 뒤 예상되는 당기순이익을 현재 주가랑 비교한 forward 12M PER 둘 다 수치가 지금 없죠. 기관들은 수익성 관련되는 부분에서 좀 부정적으로 지금 예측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 수익률도 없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3.42% 있으니까 많은 편은 아니고요. 주주현황에서 김덕상 외 5인이 10.94% 많은 지분이 아니죠. 자, 이런 회사들의 특징들은 뭐 전환사채 물량들도 좀 체크해야 되겠고요. 최대주주 변경이 어떻게 됐는지 이 부분들을 항상 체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용사별 이제 보유현황은 올해 3월달 기준으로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일정 부분 물량을 가지고 있고요. 동사는 2010년도 3월달에 설립해서 2017년도 1월달에 기술 특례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매출액이나 뭐 수익성 관련되는 부분들이 안 좋았는데 기술력을 인정받아 시장에 들어왔고, 주로 하는 게 2019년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 콜레라 백신 치료제 유비콜, 요게 이제 거의 97% 정도 됩니다. 유비콜은 이제 유리병에 들어가 있는 경구용 이제 코로나 콜레라 백신이고요. 요걸 이제 플라스틱 쪽에 넣어서 이제 짜먹는 형태가 이제 유비콜 플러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 의약품 수탁 연구 및 수탁 제조 이 부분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1분기에 보면 영업이익 적자, 당기순이익 적자. 그런데 이제 이 회사가 특징인 부분들은 이 유비콜이 일반 이제 사시장에서 막 거래되는 게 아니라 유네스코 같은 데서 이제 가져가서 뭐 싼 가격입니다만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 정상적으로 될 수 있는데, 코로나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 콜레라 예방 관련되는 캠페인이 정상적으로 이루지 못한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 정상적으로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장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괄손익계산서에 보시게 되면 매출이 2018년, 2019년에 정상적으로 가동을 했고요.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영업이익이 좀 이제 줄었다. 그리고 뭐 매출은 1분기에도 한 15.8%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제 재무상태표에 보시게 되면 재밌는 게 작년도 기준으로 이제 현금성 자산 531억이 여기에 이제 유동금융자산으로 조금 이제 자리를 좀 이동했다. 이런 부분이 좀 특징인 것 같고요. 유형자산은 이 회사가 이제 2공장을 설립하면서 유형자산이 이제 3년 전부터 거의 기존의 더블 정도 올라왔다. 이게 좋게 말하면 매출 성장이고요. 좀 부정적으로 보게 되면 감가상각비가 나가고 이제 판관비 이런 부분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제 이익잉여금은 지금 이제 955억인데요. 요 부분들이 조금 이제 전환되는 어떤 시기가 향후에 중요하겠지요. 그리고 현금 흐름표에서 보시게 되면 영업활동으로는 2년째 마이너스고요. 올해 1분기 좀 제법 마이너스가 컸네요. 투자활동으로는 이제 돈이 계속 이제 4년 동안에 투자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들을 재무활동, 그래서 과거에 이제 뭐 전환사채 관련되는 부분들도 있는 어떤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안정성 비율 같은 경우에는 유동 비율이 191, 부채 비율은 61. 지금 현재는 이제 과거보다는 이런 부분이 좀 줄어 있는 상태고요. ROE 같은 경우가 좀 중요한데, 4년 전에 17, 요때 좀 좋았고 그 외에는 지금 다 안 좋죠. 그래서 수익성 관련되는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코로나 시기에 이제 백신 관련되는 이슈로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태. 근데 숫자가 지금 받쳐지지 못하는 어떤 상황이니까 고가 대비해서는 지금 한 40% 빠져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이 작년도 5월달에 이제 최대 주주가 기존의 바이오서포트라는 데서 김덕상으로 바뀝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등기 임원이에요. 근데 기존에 이제 대표이사는 이제 백영옥 대표이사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지분이 한 3.23 정도. 크게 이분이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주인수권 사채가 이제 115만 주가 나올 수 있는데, 요게 이제 행사 가액이 4,864원입니다. 요게 이제 2023년도 4월 30일까지 연장이 좀 되었는데, 이런 물량 부담이 있는 상태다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IR 자료를 통해서 좀 더 한번 살펴보면, 보통 이제 백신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하게 보면 가장 유명한 게 이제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죠. 예. 그다음 국내에서는 이제 전라도 이제 화순 쪽에 있는 녹십자가 있고요. 요게 이제 중견 이제 백신 회사에서 유명하고, 그다음 안동 쪽에 있는 게 SK케미칼. 그래서 보통 이제 백신 관련되는 부분은 안전성이 중요하다 보니까 많은 회사들이 조금 건드리진 않아요. 예, 뭐 좀 안정성 위주로 가다 보니까 제약사들이 다룬 회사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그래서 유바이오로직스가 이런 부분을 다룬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좀 이제 귀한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로 회사 IR 자료 보시게 되면 기존에 이제 콜레라 백신 관련되는 부분이 퍼블릭 시장을 좀 중심으로 하거든요. 대부분 이제 유네스코에서 이제 공급을 해가지고 뿌려주기 때문에 이게 단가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안정적이죠. 2030년도까지 이제 안정적인 물량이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지금 콜레라 말고 이제 향후에 좀 기대되는 게 장티푸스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세균 접합 백신 형태로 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라이빗 시장 같은 경우에도 진출하게 되면 이제 단가가 좀 높겠죠. 콜레라 같은 경우에도 프라이빗 시장에 가게 되면 퍼블릭 시장보다 좀 올라가고, 여행자 쪽으로 가게 되면 좀 더 비쌉니다. 여기 본래는 뭐 거의 한 2,000원도 안 되는데 퍼블릭 시장 가면 한 10배 정도 프라이빗 시장에 올라가게 되면 단가가 좀 바뀌죠. 그리고 코로나 때 이제 유코백 관련되는 부분, 이게 이제 가장 뭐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겠죠. 백신 관련주로. 그리고 향후에 이제 뭐 이 주로 이제 다루는 전염병 이제 백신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뭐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위주인데, 이제 뭐 대상포진이라든지 뭐 자궁 뭐 그 경부암 관련되는 부분, 알츠하이머 이런 걸 하면 이제 선진시장에도 진출하는 것들이 흐름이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GMP 시설을 갖추고 있고 안정적인 캐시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플랫폼 기술화 했는데, 본래 이 회사가 이제 자체적으로 갖췄다기보다는 본래부터 이제 제조 기술을 이전받았고, 그 다음에 지분 투자를 통해서 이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면서 이제 향후에 성장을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모델을 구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가 2010년도에 설립됐는데 그냥 설립된 게 아니라 이 회사는 좀 재미있는 게 보면 요거 때문에 이제 설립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유비콜이 개발되기 전에 본래 이제 국제 백신 연구소가 있습니다. 요게 유엔 산하기구인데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있는 국제기구죠. 이 유엔 산하 기구 중에서는. 그래서 요걸 유치하기 위해서 상당히 정부에서도 노력했습니다. 김영삼 정권일 때. 요 서울대학교 안에 뭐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지원하는 게 이제 빌게이츠 재단입니다. 뭐 후원을 뭐 몇천억 정도 했는데, 요게 97년도인가요? IMF 전에 이제 설립이 되어서 이걸 하는 목적은 뭐냐면, 이 코로나라든지, 그러니까 그 콜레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수인성 전염병이잖아요. 그래서 뭐 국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볼 수가 없는데, 아프리카라든지 뭐 동남아시아라 이런 데 물 상태가 좀 안 좋은 데는 생긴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 백신을 맞으면 한 번 맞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뭐 3년마다 또 맞아야 되고 또 맞아야 되고, 그래서 유엔에서는 이제 2030년도까지인가요? 이걸 없애겠다. 뭐 이런 어떤 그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있는데, 기존의 다국적 제약사들이 이제 이런 백신들을 잘 안 만듭니다. 왜냐면 그 후진국이나 개도국에서 하니까 단가도 안 맞고 생산성이 없다 그래서 하질 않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온 것도 굉장히 단가가 센 거가 나왔으니까 이제 빌 게이츠에서는 이제 질병 퇴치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원을 하면서 개발해서 싸게 만드는 게 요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제조 기술을 국제 백신 연구에서 이제 개발을 성공해요. 그래서 이제 인도 쪽에 이제 먼저 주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누굴 줄까 하다가 그걸 받은 데가 이제 유바이오로직스예요. 2010년도에 받아서 이걸 제조 기술을 받아서 유비콜을 2015년도에 성공시켜요. 예. 그래서 2015년도에 성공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해 말 정도에 이제 WHO에서 그 사전 적격성 평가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승인을 세계에서 세 번째로 이제 국내에서 처음으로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일정 물량들을 계속 이제 공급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엔딩 콜레라 2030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속적인 공급이 증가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지원하는 게 이제 게이츠다 보니까 우리 국내 유바이오로직스에도 뭐가 문제가 생기면 게이츠 재단에서 다각적으로 지원하고 협력합니다. 그래서 이 공장 그 정설할 때도 이제 지원하면서 그 당시에 실사도 나왔고 그 앞서도 개발할 때 좀 힘들 때 또 도와주고 이러면서 국내에서는 빌 게이츠하고 유바이오로직스하고 좀 이제 끈끈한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래 봐야 되겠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이제 설립이 되었는데 이 백영옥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대 수의학 그 학사 석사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삼성에 이제 들어가서 CJ 쪽에서 이제 18년 정도 있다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실장으로 한 4년 있다가 백신 관련되는 부분에 관심이 좀 많았다고 합니다. 백신이 중요하겠다. 이런 차원의 이제 제안을 받고 이제 들어왔는데 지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초기에는 이제 최대주주가 바이오소프트, 이 회사는 이제 GMP 시설 이제 컨설팅하는 회사인데 컨설팅 하다가 굉장히 유명해졌다가 이제 지분 투자도 하는데 거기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를 했다가 백영옥 씨하고 이제 뭐 지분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있다가 이제 여기는 지분을 조금 이제 줄여줬고 아까 이제 김덕상 이제 이분이 이제 지분이 올라가서 이렇게 되었다. 이런 어떤 구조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유비콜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 공공시장을 이제 다루는데 요게 이제 기존에는 이제 경구용으로 돼 있다가 요거 이제 플라스틱이잖아요. 짜서 이제 먹는 형태로 이게 경구용입니다. 백신인데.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요게 이제 하게 되면 단가라든지 유리병을 만들 때는 외주로 하기 때문에 수익성 좀 깔아먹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이 있었다. 그래서 뭐 유비콜 공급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작년도에 이게 줄었잖아요. 코로나 관련돼. 근데 이 부분을 이 공장을 증설하면서 5천만 도즈, 전 세계에서는 이제 이 부분에서는 거의 뭐 8, 90% 유니세프 관련되는 물량에서 요렇게 차지하고 있는 것이다. 요게 이제 캐시 카우라고 일단 보셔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에서 1공장에서 2공장까지 이제 증설을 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게 되면 4층에 이제 콜레라 백신 관련되는 부분을 하고 있죠. 신규 생산 이동도 뭐 정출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이제 바이오 약품 완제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갖추면서 회사가 좀 뭔가 좀 변화하려고 좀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사업 확장과 글로벌 진출하기 위해서 전략 전술, 보통 이제 바이오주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하는 형태가 파이프라인을 늘린다든지 아니면 지분 투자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장들이 있으니까 CMO 관련되는 부분을 하기 위해서 이 회사가 이제 아이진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여기에 이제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략사업으로 뭐 백스퍼트라든지 뭐 피움바이오, ATGC 이런 쪽에 이제 지분들을 좀 투자하면서 확대시키는 나오고, 그 다음에 해외도 이제 이 팝바이오텍인가요? 여기에 유방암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도 이제 작년 올해 이제 지분 투자를 25% 뭐 한 300만 달러니까 큰 금액은 아닙니다. 요런 어떤 투자를 하면서 지분도 하고 사업 확장들을 지금 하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돈이 이제 계속 나가다 보니까 단기적인 부분은 성장을 취하집니다만 그 실제 이제 장부상에는 좀 안 좋은 어떤 부분들이 지금 최근에 있는 상태죠. 예, 그래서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좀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는 요소가 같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유코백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시장의 코로나 이슈에 때 가장 중요하겠죠. 이 백신 개발 관련된 부분인데 이 원천 기술로 보면 EU, IMT, 뭐 면역 증강 기술, 그 다음에 항원 전달 기술, SNAP 이런 것들을 이제 결합시켜 가지고 임상을 하는데요. 자, 올해 이제 2분기, 3분기에 이제 임상 1상이 끝나고 2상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7월달 투약 시작해 가지고 10월달에 결과 발표니까 사실 지금 이제 8월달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만간에 2상 관련되는 어떤 결과들을 좀 앞두고 있죠. 그래서 3상은 이제 2상이 끝나면 이제 4분기에서 내년도 1분기 완성해서 내년도 2분기 정도에서 상용화 예상을 하고 있다. 그래서 1분기를 해보니까, 1상을 해보니까 지금 안전성은 괜찮더라. 그리고 면역원성도 좀 좋았더라. 뭐 이런 어떤 흐름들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신 관련되는 부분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하나의 어떤 형태가 있는 게 아니라 대표적으로 보면 이제 핵산 방식으로 DNA 방식과 mRNA 방식, mRNA 방식에서 대표적인 게 이제 화이자 모더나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제 아이진이 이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mRNA 방식으로. 그 다음에 DNA 방식으로는 이제 이노비오가 이제 대표적인 게 있고, 이노비오하고 이제 진원생명과학하고 이제 뭐 관계가 있고, 이제 제넥신도 이제 이 부분이 관계가 있죠. 그 다음에 전통적인 방법이 이제 합성항원입니다. 합성항원 방법이 이제 유전자 제조 방식으로 이제 진행되는 부분인데, 요게 이제 기존에 상용화된 게 다수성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성이 있죠. mRNA 방식에서 조금 이제 문제점 하는 게 유통상에서 이제 초저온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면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되는데, 신흥국이라든지 이런 데는 상당히 이런 게 어렵기 때문에 합성항원 관련되는 부분은 냉장 보관이니까 뭐 2도씨 8도씨 정도만 돼야 되니까 이런 게 상당히 뭐 좀 이제 우수하다 이렇게 봐야 돼요. 유통상에서. 그리고 다가 백신 개발도 용이하는데, 근데 면역 증강제가 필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합성항원. 그래서 유코백 관련되는 부분은 면역 증강제 관계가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개발되고 있죠. 그리고 개발 시간이 다소 좀 필요하기 때문에 mRNA 방식보다는 시간도 좀 걸린다. 이런 어떤 그 장단점이 다 있죠. 요렇게 진행하고 있는 게 국내에서는 유바이오로직스와 SK바이오사이언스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이제 노바백스가 이 부분이 있죠. 그 다음에 바이러스 벡터 형식으로 하는 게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스푸트니크. 그 다음에 국내에서 이제 셀리드 형태. 그러니까 요 관련된 회사들은 항상 같이 좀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유바이오로직스의 3분기, 4분기에 이슈가 있는 상태니까 그 기대감이 있는 상태죠. 근데 지금은 이제 mRNA 관련되는 어떤 종목들이 득세를 좀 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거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유통에서는 냉장 보관이 2도씨 8도씨 정도, mRNA 방식의 초저온 냉동고 이런 게 이제 뭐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괜찮겠죠. 그리고 낮은 원가니까 가격 경쟁력도 여기가 좀 뛰어나요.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신흥국이라든지 후발 국가에서는 이런 방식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변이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남아공, 영국 변이 가능성 확인했고요. 이제 인도발 델타 관련되는 부분들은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뭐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 또 이슈가 있으면 상승 가능할 수 있는 이제 여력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이제 뭐 CRMO, 예, 이공장 관련되는 부분에서 특히 이제 스웨덴의 SBH 뭐 이런 쪽 관련되는 부분에서 CRMO 관련된 확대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도 좀 있는 상태고, 플랫폼 관련되는 기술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면역 증강 기술, 요게 사실은 면역 증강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다루고 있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이제 기존에 있는 방식을 조금 이제 대장균 형태로 바꾸어 가지고 하는 게 이 EUMIAT 뭐 이런 방식이라는데, 이거하고 이제 SNAP 요걸 이제 합쳐 가지고 하는 이제 플랫폼 기술을 갖추고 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이 백신 관련되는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EU VCT 관련되는 단백질 관련되는 접합 백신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이 장티푸스 관련되는 부분, 요것도 이제 향후에 좀 뭐 주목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플랫폼 관련되는 내용인데, 요런 내용들이 있더라. 그래서 회사가 지금 이제 기대하는 게 플랫폼에 따라서 장티푸스 백신 관련되는 부분들이 내년도에 WHO에서 사전 인증 관련되는 기대감이 지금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보톡스 관련되는 부분들도 지금 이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코로나 백신 관련되는 부분, 파이프라인이 계속 확장되고 있는 어떤 부분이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기술력 관련되는 부분들의 확장을 앞서서 했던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차트상으로 마무리 좀 해드리면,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장부상에는 안 잡힙니다만 이런 어떤 기대감을 통해서 작년도에 5,000원대에서 10배 이상의 템버거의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이게 숫자가 안 떨어져서 이제 이걸 유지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가 이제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서 중요한데요. 이제 바닥 가격에서 월봉상으로 보게 되면 작년도에 5,000원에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이전에 어떤 이 만원대 흐름들을 작년에 중반에 넘어가서 단기적으로 2만원 흐름도 왔고, 그 다음에 이제 행보를 6개월 이상 하고 난 다음에 유상증자 같은 이슈가 있으면서, 유상증자가 보통 나오면 한 6개월 정도 뭐 안 가는 어떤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떤 가격도 이제 다시 넘어갔죠. 그래서 이 가격대가 33,000원인데, 그러면 이제 한 60,000원까지 2차 돌파 나오면 한 이 정도 가격인데, 그 가격도 최근에 이제 5월 달에 60,000원대까지 찍었기 때문에, 자, 돌파의 목표가는 단기로 좀 찍은 상태죠. 그래서 그리고 지금 3개월 정도 옆으로 지금 행보를 가격 조정을 해주면서 그 이전하고 비슷한 어떤 기간의 흐름들이 또 예상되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한 두세 달 정도, 그러면 이제 10월 달 이후에 결과 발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 기간이 있으면 결과가 좋다고 하면 기대감으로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유바이오로직스의 어떤 기술력은 상당히 좀 있다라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장기적으로는 이제 다시 한번 반전이 좀 기대됩니다. 앞에 나오는 모멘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 조정은 이제 이 정도에서 해줬고, 이제 박스권 흐름들로 하단이 이제 한 3만원대 초반, 그 다음에 상단이 한 4만원대 중반인데요. 자, 이 박스권 흐름들을 이제 시간이 지나거나 하면 결과 발표를 앞두고 다시 또 회복할 수 있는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데요. 수급상은 이제 외국인들이라든지 기관들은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고, 개인들이 이제 나름 이제 기대감을 가지면서 조금 보고 있는 어떤 종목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자, 장기적인 어떤 기대감은 이제 주가의 선반영한 부분이 두 번 정도 급등하면서 반영했던 부분이 있고, 지금은 이제 따라가서 뭔가 다시 뭐 고가를 넘어가서 이런 것보다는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이제 팔아야 되는 어떤 흐름들로 좀 보시는 것들은 맞을 것 같고요. 이 회사에 지금 이제 숫자가 잡히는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이미 또 급등을 또 선반영했던 부분이 있다. 근데 향후 이슈가 있으니까 그때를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 4만원대 초반이라고 이제 질문하셨던 분 나오는데, 그 가격 이상은 한번 나오겠는데요. 이전에 고가를 이제 못 넘어가게 되면 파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요. 이제 이 올라오는 흐름에서는 매도 물량이 좀 많아지는 어떤 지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심권 가격 라인들 지켜지는 어떤 가격들 선에서 봐야 될 건데요. 그 가격이 이제 한 3만원대 라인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 라인이 이제 있는 상에서 위에서 지금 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4만원대 라인 round number 가격이 회복되면 이제 뭐 4만원대 중반, 5만원대 이런 라인들의 어떤 그 한번 올라가는 흐름은 나올 건데, 자, 그러기에는 어떤 시간이 좀 기다림이 좀 필요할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다른 어떤 이제 백신 관련주들이 가게 되면 순차적으로 여기에도 수급은 돌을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조금 이제 단기적인 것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근데 중기적인 모멘텀은 다가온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시면서 종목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